공주께서 보내신 서찰을 받고 미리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게 답을 주시겠다 하셨지요?
그러하오.
어떠하십니까? 이만하면 공주의 부마이가 될 만한 자라 여겨지십니까?
그 전에 다시 한번 묻고 싶은 게 있소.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은혜하시오?
연심보단 부부의 정으로 살아보는 것이 어떠하냐 말씀드렸을 터인데요. 저는 공주께서 저의 동반자가 되어주시길 원합니다.
그대가 생각하는 동반자랑 내가 생각하는 동반자는 아무래도 다른가 보오. 어리석은 여인들이나 연심에 목숨을 건다고 비웃을지도 모르겠소만 평생을 함께할 남군에 대한 마음을 연심이라 하든 부부간의 정이라 하든 동반자라 하든 반드시 그 바탕에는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오. 혼인 후에도 정인을 따로 두어도 상관치 않겠다던 그대의 말은 동반자에 대한 나의 믿음을 완전히 부정하는 것이오. 나는 남군의 옆에 같은 마음으로 나란히 서 있기를 원하는 것이지 믿음 없는 동행을 바라는 것이 아니오. 아무래도 그대는 나의 부마로는 아니 되겠소.
그리 쉽게 포기할 마음이었다면 애초에 시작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공주마마의 부모가 되고자 한다면 어찌해야 합니까?
나에게 확신을 주어야 하오.
티빙에서 만나는 역대급 환승 이벤트.